사실 이제 소금물, 뭐 설탕물 이랬을 때 이제 혼합물에서 어떤 진하기 농도를 얘기하는 건데, 과학에서 사실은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과학적 용어가 있는데, 이게 용매, 용질, 용액이라는 뭐 어떤 데에서는 이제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한단 말이에요. 초등 과정에서 좀 잘 쓰진 않지만, 용매라는 거는 이게 중매하다, 매개하다라는 뜻이에요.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서로를. 그리고 용질이라는 거는 물질을 얘기하는 거고, 용이라는 건 이제 녹다라는 뜻이에요. 녹다. 예. 녹다라는 뜻이고, 사실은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 한자를 쓰지는 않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용매하면 여기 녹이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물질이고, 용질하면 녹는 물질을 얘기하는 거고, 용액은 녹은 이제 액체를 얘기하는 건데 뭔가 녹아가지고 만들어진 혼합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용액에는 번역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기체도 포함될 수는 있거든요. 어쨌건 주로는 이제 액체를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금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금물을 합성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용질이 소금이에요. 물질은 그 용매는 뭔가가 녹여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 이것이 없으면 녹질 않아요. 뭐죠? 물이라는 거예요. 용매는 물. 물. 그 다음에 용질은 소금이고 물질은 소금이고, 그래서 용액은 녹여진 액체는 뭐예요? 소금물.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뭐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다. 그래서 여기서 의도하는 거는 이 세 가지를 정확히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물 나오면은 아, 소금물에는 소금과 물이 있고, 그쵸? 소금하고 물 이러면 아, 이게 합쳐져 소금물이 되고, 그래서 정확히 세 가지를 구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의도로 용어도 그냥 만들어 준 거예요. 소개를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뜻풀이 문제는 아주 쉽습니다만 한번 볼까요? 예. 이게 소금이 물에 녹아서 소금물이 되었을 때 용매는 뭐가 중매를 했어요. 이게 있어야 녹아요. 예. 뭐죠? 예, 물이죠, 물. 할매랑 이런 건 아니죠. 설탕이 물에 녹아서 설탕물이 되었어요. 그렇죠? 용질은, 물질은 뭐예요? 예, 원래 있던 물질은 설탕이 되겠죠. 설탕이 물에 녹였기 때문에 이게 매개체 역할을 한 거고요. 용매가 되고 설탕물 자체가 용액이 된 거예요. 녹아진 물, 액체, 혼합물. 꿀을 물에 녹여서 꿀물을 만들었을 때 용액은 합쳐진 혼합물을 얘기하는 거죠. 꿀물, 꿀과 물이 합쳐진 이 꿀물을 얘기하는 것이죠.